안녕하세요. 스마일정쌤입니다. 미리캔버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캔버스 지금 들어왔어요. 유튜브 썸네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배경화면 사이즈를 설정하세요. 여기서 유튜브, 저는 최근 사용이 유튜브 팟빵이고요. 유튜브 팟빵에 가서 썸네일을 선택해 줍니다. 자, 둘째, 템플릿을 서, 어, 선택하세요. 되게 많은 템플릿들이 있죠. 어떤 걸 <laughs> 선택할지, 이 선택을 할 때 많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어떤 게 좋지? 막 이러면서 저는 이 템플릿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을 더블 클릭해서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내용을 변경하면 돼요. 이렇게 글자 부분에 더블 클릭을 하고요. 이렇게 내용을 넣습니다. 우리가 이 미리캔버스가 좋은 건요, 사진을 우리가 또 쓸 수가 있어요. 제가 별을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와, 여기 픽사베이의 사진을 가져올 수가 있네요. 이 사진을 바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진 부분에 쏙 들어가요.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필요 없는 사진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이미지가 있어요. 내 이미지에 들어가서 자신이 원하는 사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넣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사진이 겹쳐지다 보면은 내가 원하지 않는데 사진이 이렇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진을 이렇게 겹쳐지지 않도록 이 부분을 이렇게 잠금을 할 수가 있어요. 잠금을 하면 이렇게 자물쇠 표시가 나오고요. 이렇게 사진을 겹쳐도 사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진을 제가 이렇게 늘리고요. 그리고 글을 자신이 원하는 곳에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이렇게 완성한 다음에 제목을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피엔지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투명한 배경 안 해도 되고요. 빠른 다운로드를 누르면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썸네일이 완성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한번 미리캔버스에서 쉽게 썸네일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스마일정쌤이었습니다.